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비글들. 비글비글.
연습생 출신 삼 인방, 그쵸? 근데 곡은 또 에스엠 노래야, 얘들아.
네.
그치?
어려워요.
원래 어려워.
퍼포먼스 상급반으로 지금 지정이 돼서 이제 지금 연습하는 곡이?
셋이 했을 때 약간 팝송으로 가면 아리아나 그란데 쪽 같은 것도 멋있을 것 같아요. Side to Side나.
나는 혜린이가 고음 많이 올라가고 춤도 잘 추고 너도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랩도 할 수 있잖아. 그래서 뭔가 춤도 빡세면서 노래도 빡세게 할 수 있는, 아니면 태티서 이런 것도 있어. 아드레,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맞아요.
너무 좋아.
야, 아드레날린 빨리.
이거 하래요, 그럼 그냥?
막 좀 더 상큼하고 통통 튀는 그런 재미있는 요소도 많을 것 같고
댄스 브레이크도 넣고 랩도 넣고 그렇게 뭔가 다르게 만들 수 있어서 신나요.
진짜 일 등 할 거예요. 진짜 꼭 베네핏 내가 받을 거야.
와, 무반주.
진짜 부끄럽다.
둘이 딱 봤을 때 뭔가 딱, 아, 제이와이피랑 와이지 이런 걸 딱 보였어요.
밴딩이 많으면은 가사 전달이 안 되잖아. 그런 그 느낌이 있네.
네.
But if by chance you're here alone, can I have a moment?
에스엠, 와이지, 제이와이피는 너무너무나 다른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 너희들이 정말 딱 뭉쳐가지고 굉장한 폭발적인 시너지 효과를 무대에서 보여, 보여주느냐, 이게 관점일 거란 말이야.
그냥 이 느낌대로, 원작 느낌대로 자꾸 충, 충실하게 니들이 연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네. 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미스터 티입니다.
이 친구들만 음. 굳이 인사를 하잖아요. 조장들이 지금 다 모여가지고. 약간.
학교에 들어와서 한 오십 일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뭐 좀 성장하고 배우고 좀 는 것 같아?
은영이는 어때?
그때 초반이랑 다른 게 있다면 그때는 마냥 무서워했다면 지금은 조금은 배우는 게 재밌어졌어요.
음, 재밌어졌어.
네.
은영이 처음에 모습이 어땠는지.
학교 들어오기 전에?
네? 네? 준비했어요? 오!
봐봐, 봐봐. 봐봐, 봐봐.
귀여워.
<laughs>
야, 와서, 아, 와서 한 거야, 와서. 야, 연예인 같아. 이걸로 의존하려고 그러잖아. 근데 이거는 많이 좋아졌어. 아이돌의 색깔을 약간 좀 찾아간 느낌이지.
예뻐지고 카메라도 이제 잘 보면서 하네요.
음.
다른 사람이 조금 된 것 같아요. 네.
야, 누가, 누구세요? 누구세요?
와, 이거 입학 전이에요.
야, 김경호 선배님이 저러고 잘 계시네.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와, 진짜.
최근 거 노래 있나요? 잘 따라와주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끌어가면서 좀 뿌듯해 하고 있어.
네, 감사합니다. 네.
뭐.
확실히 카메라 앞에서 버티는 힘이 강해졌지.
네.
그래서 너무 기분 좋았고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하나둘씩 저한테 알려주고 저도 보면서 배우고 이러니까 실력적인 것도 그렇고 정말 많이 바뀌어 있어요.
여기 들어와서 처음으로 노래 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정말 많이 배우고 싶고 노래 연습을 진짜 하고 싶다는 생각을 여기 와서 처음 하고 있는 것 같아요.